안녕하십니까. 전기 자전거로 배달 투잡을 하고 있는 배달의 신입니다. 자, 오늘도 배달했고요. 오늘 배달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7월 18일 목요일이고요. 배민원상에는 3시간 18분 주행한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배민원 보시면은 한 14건 배달해서 62,530원이 이제 배달 수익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션은 있었지만 완료는 하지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쿠팡입니다. 자, 쿠팡 7월 18일 배달 4건 했고 12,100원입니다. 자, 쿠팡도 미션이 있었지만 미션은 하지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인증하는 인증. 자, 7월 18일이고요. 5단 스로틀로 이제 주행했고 23.8km 주행했습니다. 누적은 11,039km, 배터리는 86% 잔량 남았고요. 자, 복귀한 시간은 8시 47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리해 놓은 거 볼게요. 자, 정리해 놓은 거 보시면은, 자, 오늘 7월 18일 목요일 5시 30분경에 시작을 했고 8시 47분경에 종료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3시간 30분 한 걸로 이제 적어놨고요. 주행은 23.8km, 배달은 총 18건, 그래서 오늘의 총 수익은 약 74,000원 되겠습니다. 자, 나눠보면은 약 4,100원이 건당 배달 수수료고 약 21,000원이 배달 시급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단은 배민이 미션, 배민 쿠팡 둘 다 미션이 있었는데 배민 같은 경우는 제가 할 수가 없었어요. 미션 시간이 자, 보시면은 미션 시간이 3시부터 6시까지 8건 했을 때 2만원이에요. 예. 근데 제가 칼퇴근을 해서 5시 반부터 시작을 해도 30분 동안 8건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처음부터 그냥 배민 미션은 과감하게 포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쿠팡도 미션이 있었어요. 쿠팡 이거는 5시부터 8시까지 12건 하면은 3만원 주는 거. 근데 이제 다른 요 근래에 5시부터 8시까지 3만원이나 15,000원 미션 이런 게 좀 있었어요, 쿠팡이. 근데 앞전에는 이제 몇 번 성공을 했었는데, 자, 오늘도 조금 도전을 해볼까 하다가 쿠팡 콜이 들어오는 걸 보고 일단 바로, 일단은, 아, 바로는 아니고, 몇 콜 좀 이렇게 수행도 하고 받아도 보고 하면서 포기를 했습니다. 왜 포기했냐면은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런 느낌이 좀 강하게 들었어요. 그리고 쿠팡은 미션이 있지만 단가가 2, 3,000원, 2,000원에서 3,000원 사이.
그 2,000원대, 3,000원대 이런 단가 콜들이 나왔고요. 그리고 그 배민원 같은 경우는 이제 4,000원대에서 5,000원대 콜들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고민을 했죠. 쿠팡을 도전을 할 것인가, 미션을. 그리고 아니면은 미션 포기하고 단가 좋은 것만 골라 탈 것이냐. 이렇게 조금 고민을 하다가 쿠팡 미션이 아무래도 오늘 힘들 것 같아서 그냥 포기했습니다. 포기하고 그냥 단가 좋은 것만 그나마 좀 골라 탔어요. 그래서 단가 좋은 것만, 그래도 그렇다고 해서 단가가 엄청 높진 않았어요. 그래서 평균 단가 보면은 그래도 4,000원대잖아요. 그래서 배민원이 오늘 그래도 좀 4,000원대 이상 콜들이 좀 피크타임에 유지가 됐어요. 구간도 4,000원대 이상을 줬거든요. 그래서 좀 이 정도 수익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냥 피크타임 지나고 나서는 다시 3,000원대 콜들로 이제 단가가 나왔고요. 그리고 콜이 너무 없어서 그냥 야식 타임까지 오늘은 기다리기 싫어서 그냥 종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그냥 목표가 치킨 한 마리 값이었어요. 치킨 한 마리 값만 벌자. 왜냐면은 월요일과 목요일이 좀 보편적으로 콜이 좀 없어요. 없는데 오늘은 딱 이제 배달하려고 딱 하니까 비가 다 그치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늘 분위기 좀 안 좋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순간적으로 들었고, 초반에 쿠팡콜 받아보고 아, 오늘 쿠팡콜 미션 완료도 힘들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돼서 오늘은 미션 욕심을 안 부리고 그냥 단가 좋고 거리 가까운 거 위주로만 좀 했습니다. 이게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그 매일매일 상황을 보시면서 하는 게 제일 나아요. 네. 그저께도 미션 완료했고 어제도 미션 완료했고 뭐 이러니까 오늘도 미션 완료해야지라는 마음보다는 그날그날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안 그러면은 오늘 같은 경우는 만약에 쿠팡 미션 목표로 탔으면은 완료를 못 하잖아요. 자, 그렇게 되면은 아마 한 7만원가량보다는 한 5만원가량 하지 않았을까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쿠팡 위주로 하게 되면은 2, 3천원대 콜을 잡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배민원의 좋은 단가를 못 잡았을 거기 때문에 오늘 좀 수익이 좀 낮았을 겁니다. 근데 그냥 포기하고 배민원 그나마 좀 괜찮은 단가를 잡아서 이 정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전화가 와가지고 <laughs> 잠깐 스톱을 했네요. 지금 시간이 많이 늦었어요. 12시 46분입니다. 아직 작업실에 있고 오늘 자전거 좀 <laughs> 이렇게 사부작 사부작 좀 만지고 있어가지고 조금 시간이 좀 오래 됐어요. 그래서 와이프가 안 들어오냐고 <laughs> 전화가 왔네요. <laughs> 자, 아무튼 오늘 결과를 말하자면은 미션을 성공 못할 것 같아서 미션은 포기하고 그냥 단가 좋고 거리 짧은 거 위주로만 했다. 네, 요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날 그날 상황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톡방에서 보니까 그래도 다른 분은 그래도 좀 늦게 시작했지만 미션을 완료하신 분도 있어요. 예, 그런 것처럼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다, 아니면 없을 것 같다, 이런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못할 것 같았어요, 제가. 그래서 과감하게 포기를 했던 거니까 각자 자기 지역에서 나의 스타일대로 했을 때 오늘 할 수 있을까 없을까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원래 처음에는 미션을 좀 중점을 두다가 미션 실패를 좀 하다 보니까 무조건 미션에만 이제 올인하지 않고 중간에는 좀 상황을 봐가면서 하다가 요 근래에 또 미션을 좀 이렇게 중점으로 하다가 다시 앞전 스타일로 오늘은 안 될 것 같으니까 과감하게 미션 포기하고 그냥 단가 좋은 거 쫓아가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바꿨어요. 그래도 뭐 수익은 나쁘지 않잖아요. 예. 3시간 좀 넘게 해서 7만 원이면은 나쁜 수익은 아닙니다. 그리고 시급으로 따졌을 때는 제가 목표로 하는 시급이 15,000원인데 그거보다 높은 21,000원 시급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하는 날이죠. 미션은 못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저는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배달 이제 초보자분들이나 이제 준비하시려는 분들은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뭐 중급자 이상이신 분들은 제 영상이 그렇게 도움이 되진 않을 거예요. 예. 늘 말씀드리는 뭐, 예전에는 많이 말씀드렸던 건데, 저는 이제 배달을 준비하시려는 분이나 초보자분들한테 조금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좀 남기는 거고, 그 외에는 뭐 그렇게 큰 도움이 되지 않으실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하고 가볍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laughs> 제가 좀 늦어서, 시간이 많이 늦어서 좀 영상을 찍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부랴부랴 찍고 있어서 오늘은 좀 더 <laughs> 평상시보다 좀 더 허접해요. 네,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무튼 <laughs> 오늘도 배달하신 모든 라이더분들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